유월 육일은 현충일, 유월 칠일은 단체 연차로 주말까지 껴서 총 사 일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휴일에 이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 출근하는 날에는 좀 늦잠을 자는 편이고 휴일에는 엄청 빨리 일어납니다. 오늘도 오전 다섯 시에 일어나서 티비도 보고 컴퓨터도 하고 그랬는데 시간이 잘 안 가더라고요. 일곱 시가 되니 배가 고파져서 자고 있는 아내에게 아침밥을 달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아침잠이 많은 편이어서 이때까지도 자고 있었습니다. 옆에서 밥 달라고 계속 얘기했더니 아기새처럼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냐면서 뭐라고 했습니다. 그러곤 일어나서 아침밥을 차려주었습니다. 참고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아내가 집안일을 합니다. 당연한 권리 요구이므로 구독자님들. 낮에 아내 일하는 곳까지 차로 데려다주고 집에 와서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만화를 보면서 먹으니 엄청 맛있어갖고 국물을 모조리 마셔버렸네요. 이러면 다이어트가 안 되는데. 아내 일이 끝나고 나서 가게로 가서 아내를 데리고 집 근처 새로 생긴 교동짬뽕을 가보았습니다. 원래 안산 선부동에 있는 교동짬뽕만 가는데 여기도 교동이니 한번 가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맙소사, 선부동에 있는 교동짬뽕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면발이 가늘고 쫄깃한 게 완전 우리 입맛이었습니다. 탕수육도 맛있어갖고 우리는 여기를 송산 공식 맛집 일 호점으로 인... 집에 와서 엘이디 피부관리를 했습니다. 십오 분간 적외선, 가시광선을 맞으면 주름과 피부 탄력에 좋다고 합니다. 과식을 한 탓인지 어제보다 몸무게가 많이 늘었습니다. 라면과 짬뽕은 다이어트의 적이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기분이 좋지 않네요. 이러면 안되겠다 싶어서 아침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일종의 몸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지불하였습니다. 샐러드를 밥으로 먹으면 먹기 전, 먹고 있을 때, 먹은 후 모두 배고픔을 느끼는 강도가 동일합니다. 내 배에서는 물리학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 먹고 커피를 마시면서 비가 내리는 밖을 한참 동안 쳐다보았습니다.
뭔가 날씨도 안 좋은데 다른 사람들은 다 출근하고 저는 이렇게 쉬고 있으니까 이런 게 가수인가 싶습니다. 제 꿈은 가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이십오억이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전혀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만약 내년까지 이십오억을 주지 않는다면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여 삼십억으로 올릴 예정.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제가 집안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점심은 제가 차려야 하기 때문에 마트에 가서 여러 가지를 샀습니다. 막걸리는 휴일에 한 병씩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각 일 병씩 샀습니다. 아침 먹은 지 세 시간이 지난 뒤 체감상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부랴부랴 밥이랑 된장찌개 제육볶음을 했습니다. 여기에 아까 사다 놓은 막걸리까지 먹으면 행복합니다. 이때만큼은 세상의 모든 짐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혀에서 느껴지는 미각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제가 그래서 다이어트가 안 되나 봅니다. 된장찌개에 쌀뜨물과 연두를 한꺼번에 넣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역시 제가 했지만 너무 맛있네요. 신나게 먹고 창밖을 보았습니다. 밥을 먹느냐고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내에게 산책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산책을 약 사십 분 정도 했고 돌아오는 길에 오리를 보았습니다. 혼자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더군요. 여기서는 물고기가 없는데 허탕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내가 오리 언어를 알면 여기는 먹이가 없다는 것을 알려줬을 텐데. 아파트 카페에 안 쓰는 이십오 인치 투케이 모니터와 스피커를 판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올리고 나서 십 분도 안 돼서 자기가 사겠다는 사람이 두 명이나 나타났습니다. 먼저 오신 분에게 팔겠다고 댓글을 남기고 댁까지 배달해 주었습니다. 그래도 육만 원을 얻었네요. 어차피 안 쓰는 물건이라 육만 원이라도 건진 게 다행입니다.